그때 부처님께서 정수리와 미간 백구상으로부터 백천만억의 큰 빗줄기를 놓으시니 흰 빗줄기이며 크고 흰 빗줄기이며 서기 어린 빗줄기이며 크고 서기 어린 빗줄기이며 옥색 빗줄기이며 큰 옥색 빗줄기이며 자주색 빗줄기이며 큰 자주색 빗줄기이며 파란 빗줄기이며 크고 파란 빗줄기이며 크고 파란 빗줄기이며 푸른 빗줄기이며 크고 푸른 빗줄기이며 붉은 빗줄기이며 크고 붉은 빗줄기이며 초록의 빗줄기이며 큰 초록의 빗줄기이며 금색 빗줄기이며 큰 금색 빗줄기이며 경사로운 구름 빗줄기이며 크고 경사로운 구름 빗줄기이며 천개의 바퀴 빗줄기이며 천개의 큰 바퀴 빗줄기이며 보배 바퀴 빗줄기이며 큰 보배 바퀴 빗줄기이며 해바퀴 빗줄기이며 큰 해바퀴 빗줄기이며 달바퀴 빗줄기이며 큰 달바퀴 빗줄기이며 궁정 같은 빗줄기이며 큰 궁정 같은 빗줄기이며 바다구름 빗줄기이며 큰 바다구름 빗줄기였다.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빗줄기를 놓으시고 나서 미묘한 음성으로 여러 대중과 하늘 용등 팔부신중과 <coughs> 사람과 사람 아닌 이등에게 이르시었다. 들으라. 내가 오늘 도리천궁에서 지장보살이 인간과 천상을 이익되게 하는 불가사의한 일과 성스러운 인연의 자리를 뛰어넘어 십지를 깨달아 마침내는 바, 다시 없는 바르고 원만한 깨달음에서 물러나지 않는 일을 칭찬하고 찬탄하겠노라. 이 말씀을 하실 때 모임 중에 있던 관세음보살 마하살이 자리에서 일어나 꿇어앉아 합장하고 부처님께 사례했다. 세존이시여, 이 지장보살 마하살이 대자비를 갖추고 죄지어 고통받는 중생들을 불쌍히 여겨 천만억의 몸을 나타내고 있는 바 그 공덕과 불가사의한 위신력을 저는 이미 들었나이다. 세존께서는 시방에 한량없는 여러 부처님과 더불어 한 목소리로 지장보살을 찬탄하시며 이르시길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부처님께서 그 공덕을 말씀하셔도 오히려 다하지 못한다 하셨나이다. 또한 지난번에도 세존께서 대중에게 지장보살이 갖춘 공덕 등에 대하여 높고 높은 찬탄을 아끼지 않으셨나이다. 세존이시여, 바라옵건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중생을 위하여 지장보살의 불가사의한 일을 말씀하셔서 하늘 용 귀신 등 팔부신중들로 하여금 우러러 예배하고 복을 얻게 하시오. 부처님께서 관세음보살에게 이르셨다. 그대는 사바세계에 큰 인연이 있어서 하늘 용 귀신이나 남자 여자이거나 내지 육도의 죄지어 고통받는 중생까지도 그대의 명호를 듣거나 형상을 보거나 그대를 생각하고 따르거나 찬탄하며 이러한 여러 중생들을 모두 위없이 높은 진리의 길에서 물러서지 않고 항상 인간이나 천상에 태어나서 뛰어난 즐거움을 갖추어 누리게 하여 인과가 점차로 성숙하여 마침내 부처님의 수기를 받게 하느니라. 그대가 이제 대자비로 중생들과 하늘 용 귀신들을 가볍게 여기어 내게 지장보살이 천상과 인간들에게 헤아릴 수 없는 이익을 주는 것을 듣고자 하니 그대는 잘 들어라. 내가 이제 그대를 위하여 말하리라. 관세음보살이 부처님께 사례었다. 그러하겠나이다. 세존이시여, 잘 새겨듣겠나이다. 부처님께서 관세음보살에게 다시 말씀하셨다. 현재와 미래의 모든 세계 가운데에서 천인이 천상에서의 현재와 미래의 모든 세계 가운데서 천인이 천상에서의 복이 다하여 다섯 가지 쇠퇴하는 모양을 나타내 장차 악도에 떨어지게 되었더라도 천인들이 지장보살의 형상을 보거나 혹 지장보살의 명호를 듣고 우러러보고 한 번만 절해도 그 천인들은 천상의 복이 더하여 큰 즐거움을 받게 되고 오래도록 삼악도에 떨어지지 않게 되느니라. 그러하거든 하물며 지장보살의 형상을 보고 그 명호를 듣고 여러 가지 향꽃, 의복, 음식, 보배 등을 보시하고 공양하면 어떠하겠는가. 이들이 얻는 공덕과 복과 이익은 한량없고 가없느니라. 관세음보살이여, 만약 현재와 미래 모든 세계의 육도 중생이 목숨을 바치려 할 때 지장보살의 명호를 들려주어서 한 소리라도 귓가에 스치게 하면 이 모든 중생은 영원히 삼악도에 타는 듯한 괴로움을 겪지 않으리라. 하물며 부모나 가족들이 목숨을 바치는 사람의 집과 재물과 보배와 의복을 팔아 지장보살의 형상을 조성하거나 탱화를 그려 그의 눈으로 보게 하면 어떠하겠느냐. 또 병든 사람이 숨이 넘어가지 않았을 때 지장보살의 형상을 눈으로 보고 명호를 귀로 듣게 하고 바른 길을 아는 가족들이 집과 보배 등을 팔아 그를 위하여 지장보살 형상을 조성하거나 탱화를 그리게 하여 그로 하여금 직접 눈으로 보고 귀로 듣게 하면 그 사람이 업보로 무서운 병을 앓는 것이 당연하다 할지라도 이 공덕을 받아서 병이 완쾌되고 수명이 더 길어지니이다. 또한 이 사람의 목숨이 다하여 그동안의 죄업으로 마땅히 악도에 떨어질 것이라도 이 공덕으로 죽은 뒤에 모든 죄업장이 다 사라지고 곧 인간이나 천상에 태어나게 되어 뛰어난 즐거움을 받으리라. 관세음보살이여, 만약 미래세 어느 남자나 여인이 젖을 먹을 때나 세 살, 다섯 살, 열 살이 못되었을 때 부모를 잃었거나 또는 형제자매와 이별하였다면 그 사람은 자라서 어른이 된 후에도 부모와 가족을 그리워하게 된다. 나의 부모 형제는 어느 나쁜 길에 떨어지지는 않았을까? 어느 세계에 태어났을까? 어느 하늘에 태어났을까? 하고 생각하나 알 수가 없느니라. 그런데 만약 이 사람이 지장보살의 형상을 조성하거나 그려서 모시고 명호를 듣고 한 번 보고 절하면서 하루에서 칠 일이 되도록 처음 일으킨 마음을 잃지 않고 명호를 생각하고 부르고 형상을 보고 우러러 예배하고 공양한다면 이 사람의 가족들은 스스로 지은 업으로 악도에 떨어져 마땅히 여러 겁을 지내야 할지라도 이 자녀나 형제자매가 지장보살에게 정성을 바친 공덕으로 해탈을 얻어서 인간이나 하늘에 태어나 뛰어난 즐거움을 얻을 것이니라. 그리고 만약 이미 복된 힘이 있어서 인간이나 하늘에 태어나서 뛰어난 즐거움을 누리는 자라면 이 공덕으로 더욱더 성스러운 인연이 더하여 한량없는 즐거움을 받을 것이니라. 다시 이십 일 동안 지극한 마음으로 지장보살의 형상에 우러러 절하면서 그 명호를 생각하고 불러 만번 채우면 지장보살께 가없는 몸을 놔두시어 이 사람에게 그 가족이 태어난 곳을 알려주거나 꿈에 보살이 큰 신통력을 나타내시어 친히 이 사람을 거느리고 모든 세계에서 여러 가족들을 보여줄 것이니라. 그리고 또 날마다 보살의 명호를 천 번씩 생각하고 불러 천일에 이르게 되면 지장보살은 마땅히 그 사람이 있는 곳에 토지신을 시켜 그가 몸을 바칠 때까지 보호하여 현세에 먹고 입을 것이 풍족하고 여러 질병이나 고통을 없애주며 횡액이 그 집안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거늘 하물며 그 사람의 몸에 미치게 하겠는가. 이 사람은 마침내 보살의 마성수기를 얻게 되리라. 관세음보살이여, 만약 미래세에 선남자 선여인이 있어 넓고 크나큰 자비심을 내어 모든 중생들을 제도하고자 하는 사람이나 다시 없는 바르고 원만한 깨달음이 이뤄 삼계의 고통을 여의고자 하는 많은 사람들이 지장보살의 형상을 보거나 그 명호를 듣고 지극한 마음으로 귀의하되 향꽃, 의복, 보배, 음식 등을 공양하고 지장보살을 우러러 예배한다면 이 선남자 선여인의 소원이 속히 성취되어 영원히 장애가 없으리라. 관세음보살이여, 만약 미래세의 선남자 선여인이 현재와 미래세의 백천만억의 여러가지 소원과 백천만억의 여러가지 일들을 이루고자 하여 지장보살의 형상 앞에서 귀의하고 우러러 예배하고 공양하고 찬탄하면 이와 같은 소원이나 구하는 것이 모두 다 이루어질 것이며 지장보살이 큰 자비심으로 오래도록 보호하여 주기를 원한다면 이 사람은 꿈속에서 곧 지장보살의 마정수기를 받을 것이니라. 관세음보살이여, 만약 미래세의 선남자 선여인이 대승경전에 깊이 존중하는 마음과 불가사의한 믿음을 내어 읽고 외우고자 하지만 설령 밝은 스승을 만나서 가르침을 잘 받아도 읽은 것을 금방 잊어버려 시간이 흐르면 독송할 수 없는 것은 이 선남자 선여인의 묵은 업장이 아직 소멸되지 않아 대승경전을 독송할 만한 성품이 없는 까닭이니라. 이러한 사람은 지장보살의 명호를 듣고 지장보살의 형상을 보고 지극한 마음으로 공경스럽게 그 사실을 아뢰고 다시 향꽃, 의복, 음식, 장흥구 등으로 보살께 공양 올리고 깨끗한 물 한 그릇을 지장보살 형상 앞에 올려서 하루나 하루밤을 지내고 난 뒤에 합장하고 지장보살께 물을 마시겠다고 청하고 나서 머리를 남쪽으로 향하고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입을 대고 마실지니라. 마시고 나서는 오신채와 술과 고기 먹지 않고 그릇되고 삿된 음행과 거짓말과 모든 살생을 칠 일 혹은 이십일 일 동안 삼가하면 이 선남자 선여인의 꿈속에 지장보살이 가없는 몸을 나투어 이 사람이 있는 곳에 이르러서 이마에 물을 부어주리니 이 꿈을 깨면 곧 총명을 얻어 경전을 읽어 한번 귓가에 스치기만 하여도 곧 기억하며 한 구절 한 게송도 오랫동안 잊어버리지 않게 되느니라. 관세음보살이여, 만약 미래세의 모든 사람이 옷과 음식이 부족하여 구하더라도 뜻대로 되지 않거나 질병이 많거나 흉하고 쇠함이 많아서 집안이 불안하며 가족이 흩어지고 어긋나는 일이 많아서 몸을 괴롭게 하고 잠자는 사이에 무서운 꿈으로 많이 놀란다면 이와 같은 사람은 지장보살의 명호를 듣거나 형상을 보고 지극한 마음으로 공경하여 생각하고 부르기를 만번 채우게 되면 이 모든 좋지 않은 일들이 점점 사라지고 안락함을 얻어서 먹고 입을 것도 풍족해지고 잠잘 때 꿈속에서도 안락함을 얻느니라. 관세음보살이여, 만약 미래세의 선남자 선여인이 있어 생계로 인하거나 공적 사적으로 나고 죽음으로 인하거나 혹은 급한 일 때문에 산이나 숲속에 들어가고 강과 바다 같은 큰 물을 건너며 또는 험한 길을 지나게 될 때 이 사람이 먼저 지장보살의 명호를 만번 생각하고 부르면 그가 지나는 곳에 토지신이 그를 보호하여 가고 오고 앉고 눕는 모든 일이 언제나 안락하게 되고 또 호랑이, 늑대, 사자 등 사납고 독이 많은 짐승을 만나더라도 해를 입지 않으리라. 관세음보살이여, 이 지장보살은 염부제에 큰 인연이 있어 만약 모든 중생이 이 보살의 형상을 보고 명호를 들으면 그들이 얻는 이익은 백천겁 동안 말하여도 다 할 수 없느니라. 관세음보살이여, 그대는 신통력으로 이 경을 유포하여 사바세계의 중생으로 하여금 백천만겁토록 안락을 얻도록 하라. 그때 세존께서 게송으로 설하여 말씀하셨다. 내가 이제 지장보살 위신력을 보니 항하사겁 설하여도 다 말할 수 없네. 잠깐 동안 보고 듣고 우러러 예배하여도 인간과 천상에 그 이익 한량 없으라. 남자거나 여자거나 용이거나 신이거나 복이 닿으면 악도에 떨어지지만 지극한 마음으로 지장보살께 귀의하면 수명은 늘고 모든 죄다가 없어지네. 어려서 부모혼에 이른 사람 부모혼신 계신 곳을 알 수 없고 형제자매와 여러 친족 모두 흩어져 성장한 이후에도 알지 못하네. 지장보살 형상을 그리거나 조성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쉬지 않고 우러러 절하면서 이십 일 동안 보살명호 생각하고 부르면 지장보살 가없는 그 몸을 놔주시네. 그의 가족 태어난 곳 낱낱이 보여주며 악도에 떨어진 자 모두 모두 건져주며 만약 처음 마음 잃지 않으면 마땅히 성스러운 마정숙이 받게 되리라. 다시 없는 바르고 원만한 깨달음을 얻어 삼계의 모든 괴로움을 여의려거든 마땅히 대비심을 내어 지장보살 거룩한 형상을 예배하라. 모든 소원 속히 성취되고 업장이 영원히 사라지리라. 발심하여 경전을 배우는 사람 모든 중생 피안으로 인도하려는 불가사의하고 거룩한 원세였건만 외우고도 잊어버려 자주 막힘은 자신이 스스로 지은 묵은 업장 때문에 대승경을 지송할 성품이 없는 것이니라. 향과 꽃, 옷과 음식 모든 장엄구를 지장보살님께 지극정성으로 공양하고 깨끗한 물 한 그릇 보살님께 올려서 하루낮 하루밤 지나고 난 뒤 마시고 깊은 미름 일으켜서 오신채와 술과 고기 먹지 않고 사함과 거짓말과 살생하지 않으며 이십 일간 보살명을 지성으로 염하라. 꿈속에 가없는 대보살 만나오고 깨어나면 곧 눈과 귀가 밝아지며 이경전 읽는 소리 귓가에만 스쳐도 천만생을 두고두고 잊음이 없으니 이것은 보살이 불가사의한 신통력으로 지혜와 총명을 내려주기 때문이네. 가난하고 병이 많은 중생 집안이 몰락하고 모든 가족 흩어져서 잠을 자면 꿈자리 불안하고 구하는 것과 뜻하는 일 이루지 못하네. 지극한 마음으로 지장보살께 우러러 절하면 나쁜 일은 모두 다 없어지고 꿈속에서도 안락을 얻게 되며 옷과 음식 풍족하고 착한 신들이 보호하네. 어쩌다 험한 산과 바다를 지날 때 사나운 짐승과 나쁜 사람들, 나쁜 신과 나쁜 귀신 또 사나운 바람, 온갖 고통과 고난이 있다 해도 거룩한 지장보살 형상 앞에 일심으로 예배하고 지성으로 공양하면 어떤 산이나 바다에도 모든 재난 영원히 사라지리라. 관세음보살이여, 지극한 마음으로 들으라. 지장보살의 끝이 없고 불가사의한 공덕 백천만겁에도 다 말할 수 없나니 그대는 이와 같은 지장보살 위신력을 널리 알려라. 누구든지 지장보살의 명호를 듣거나 거룩한 형상에 우러러 절하면 향과 꽃, 옷과 음식 공양 올리면 백천생에 뛰어난 즐거움을 누리리라. 이 공덕을 법계에 회향하면 끝내 성불하여 나고 죽음에서 벗어나리라. 관세음보살이여, 그대 또한 이 법을 알아도 항하사 모든 국토에 널리 알려라. 그때 부처님께서 금피파를 드시어 지장보살 마하살의 이마를 어루만지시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지장보살이여, 그대의 신통력은 불가사의하도다. 그대의 자비가 불가사의하도다. 그대의 지혜가 불가사의하도다.
그대의 변제가 불가사의하도다. 시방의 모든 부처가 그대의 불가사의한 공덕을 천만겁 동안 찬탄하여도 다 말할 수 없느니라. 지장보살이여, 내가 오늘 이 도리천군 가운데 백천만억의 이루 다 말할 수 없는 모든 불보살 및 하늘 용 귀신 등이 모인 이 큰 모임에서 인간과 천상의 모든 중생들을 어 불타는 집과 같은 삼계에서 나오지 못하는 모든 중생들을 하루나 하룻밤이라도 악도에 떨어지지 않게 할 것인데 하물며 다시 오무간 지옥에 떨어져 천만억겁을 지내도 나올 계획이 없게 하겠느냐.
엄마, 걸릴 거야. 언제?
지장보살이여, 이 염부제 중생들은 근기와 성품이 약하여 악한 짓을 익히는 자가 많고 비록 착한 마음을 내어도 곧 사라지며 만약 악한 인연을 만나면 생각 생각마다 악이 더 늘어나니 이런 까닭에 내가 이 몸을 백천만억으로 놔두어 그들을 교화하고 제도하여 근기와 성품에 따라 해탈시키는 것이니라. 지장보살이여, 내가 이제 간절히 인간과 천상의 무리들을 그대에게 부촉하노니 만약 미래세의 하늘과 인간의 선남자 선여인이 있어 불법 가운데 털끝 하나 먼지 한 티끌 모래 하나 물 한 방울만한 작은 성분이라도 심으면 그대는 마땅히 도력으로서 이 사람을 보호하여 물러섬 없이 드높고 위없는 도를 닦게 하라. 지장보살이여, 만약 미래세의 하늘이나 인간이 업에 따라 보를 받아 악도에 떨어지는 자가 있거든 그대는 그가 떨어진 곳에 나아가라. 그리고 모든 중생들이 지옥문에 이르러서 만약 한 부처님 한 보살의 명호나 대승경전의 한 구절 한 게송만이라도 외운다면 이 모든 중생들을 신통력과 방편으로서 구출하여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되 그 사람이 있는 곳에 가없는 몸을 놔두어 지옥을 부수고 하늘에 태어나도록 하여 뛰어난 즐거움을 받게 하라. 부처님께서 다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현재와 미래의 모든 중생을 나 이제 그대에게 부촉하노니 그대는 큰 신통과 큰 방편으로 중생을 제도하여 악도에 떨어지지 않게 하라. 이때 지장보살 마하살이 무릎을 꿇고 합장하고 부처님께 사뢰었다. 세존이시여, 염려하지 마옵소서. 만약 미래세의 선남자 선여인이 불법 중에서 한 생각에 공경심만 내어도 내가 백천가지 방편으로 이 사람을 제도하여 생사 가운데서 속히 해탈을 얻게 하겠습니다. 하물며 여러 가지 착한 일을 듣고 생각 생각의 수행을 하는 사람이야 어찌 말할 나위가 있겠나이까. 이 사람은 자연히 다시 없는 바르고 원만한 깨달음에서 영영 물러서지 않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실 때 모임에 참석하였던 허공장보살이 부처님께 사뢰었다. 세존이시여, 제가 이제 이 도리천에 이르러 부처님께 지장보살의 불가사의한 위신력을 찬탄하시는 것을 잘 들었나이다. 만약 미래세의 선남자 선여인과 모든 하늘과 용 등이 있어 이 경전과 지장보살의 명호를 듣거나 또는 지장보살의 형상을 우러러 예배한다면 몇 가지의 복과 이익을 얻게 되나이까. 세존이시여, 현재와 미래의 모든 중생들을 위하여 이에 대해 간략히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부처님께서 허공장보살에게 말씀하셨다. 자세히 듣고 자세히 듣거라. 내가 마땅히 그대를 위하여 분별하여 말하리라. 만약 미래세에 어느 선남자 선여인이 지장보살의 형상을 보거나 이 경을 듣거나 독송하며 향꽃, 음식, 의복, 보배 등을 보시하여 공양하고 찬탄하며 우러러 예배하면 마땅히 스물여덟 가지의 공덕을 얻으리라. 천인과 용이 항상 지켜줄 것이요 선한 과보가 날로 더할 것이요 거룩한 법의 인연을 만날 것이요 깨달음을 얻으려는 마음이 약해지지 않을 것이요 먹고 입을 것이 풍족할 것이요 질병에 닥치지 않을 것이요 불이나 불로 인한 재앙을 만나지 않을 것이요 도적의 재난이 없을 것이요 사람들이 보고 흠모하고 존경할 것이요 귀신이 돕고 지켜줄 것이요 여자는 남자가 될 수 있을 것이요 여자라면 훌륭한 가문의 여인이 될 것이요 용모가 단정할 것이요 천상에 다 자주 태어날 것이요 위력 있는 지도자가 될 것이요 앞세상에 일을 할 것이요 구하는 것을 뜻대로 이룰 것이요 권속들이 화목할 것이요 모든 횡액이 소멸될 것이요 업의 길이 영원히 없어질 것이요 가는 곳마다 막힘이 없을 것이요 밤에는 꿈이 안락할 것이요 돌아가신 조상이 괴로움에서 벗어날 것이요 태어날 때부터 복을 타고날 것이요 모든 성현이 찬탄할 것이요 총명하여 근기가 뛰어날 것이요 대중에 대한 자비심이 충만할 것이요 끝내는 부처가 될 것이니라. 허공장보살이여 또한 현재와 미래의 하늘 용 귀신 등이 지장보살의 명호를 듣거나 지장보살의 형상에 예배하거나 혹은 지장보살의 본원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수행하고 찬탄하며 우러러 예배하면 다음 일곱 가지 이익을 얻으리라. 속히 성현의 지위에 뛰어오를 것이요 악업이 소멸될 것이요 모든 부처님이 지켜주실 것이요 위없는 깨달음의 길에서 물러서지 않을 것이요 본원력이 더욱 커갈 것이요 숙명을 통달할 것이요 끝내는 부처가 될 것이니라. 그때 시방 여러 곳에서 오신 말로 이루 다할 수 없는 모든 부처님과 대보살과 하늘 용등 팔부신 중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지장보살의 불가사의한 큰 의신력을 높이 높이 찬탄하시는 것을 듣고 모두가 일찍이 없었던 일이라고 찬탄하셨다. 이때 도리천에 한량없는 향꽃 하늘 옷 보배 구슬이 비오듯 내려 석가모니 부처님과 지장보살님께 공양을 마치니 이 모임의 모든 대중들은 다 함께 다시 우러러 예경하고 합장하며 물러갔다. 지금 지장경을 읽은 수행의 모든 공덕을 법계에 회향하고 이 회향의 공덕을 저와 금생에서 전생에서 다겁생래로 인연 맺은 모든 영가께, 원한 맺은 모든 영가께, 모든 조상님들과 인연 태아령께 드립니다. 행복하시고 편안하소서. 이 회향의 공덕을 저와 저의 가족들이 금생에서 전생에서 다겁승리로 원한 맺은 모든 분들께 드려 원한 풀리기를 발원하며 전생에서 금생에서 다겁생래로 은혜 주신 모든 분들께 드려 은혜 갚고자 하옵니다. 보배는 생기게 하여 주시고 일어난 보리심은 유지되며 보리심의 보배가 점점 더 훌륭해지고 커지며 많아집니다. 이 공덕으로 무병밤내 이겨내어 생로병사의 파도가 출렁이는 생사의 윤회바다를 저와 모든 중생들이 함께 건너 궁극의 부처님과 같은 바르고 원만한 깨달음을 증득하여집니다. 다시 한번 큰 보살님과 바다와 같이 많은 큰 보살님께 귀의합니다. 나무지장보살 마하살, 나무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나무청정법신, 비로나자불, 원만보신, 노사나불, 천백억하신, 석가모니불. 감사합니다.